제가 수업 중에 학생분들께 가주어 it은 언제 쓰죠? 라고 질문을 하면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. 주어가 길 때요. 이거 예, 오해 일 등입니다. 일 등. 자, 제가 예문을 하나 준비했어요. 주어가 진짜 길게 나오거든요. 한번 볼게요. 과학자는 음, 그런데 어떤 과학자인지 뒤에 꾸며주는 부분이 붙었으니까 계속 갈게요. 발견했던 과학자, 뭘 발견했냐? 그 질병의 획기적인 치료제를 발견했던 과학자가 노벨상을 받았어. 라고 이제 문장이 이어졌습니다. 자, 요거 주어가 엄청 기네요. 자, 주어가 길 때 가주어 it을 쓸 수 있다라는 이 설명이 맞다면 우리는 야, 너는 너무 기니까 가주어 it한테 자리 양보 좀 하고 너는 뒤로 빠져. 그럼 이제 빠지는 부분을 뒤에다가 제가 이어서 적어보죠. The scientist 그리고 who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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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이제 얘가 노란색 부분이 뒤에 이제 이렇게 빠지는 거잖아요. 이런 문장 구조가 가능하나? 읽어볼까요? It was awarded the Nobel Prize, the scientist who. 여기서 연결 안 되고 딱 토막 나는 거 느껴지시죠? 이렇게는 바꿀 수 없습니다. 이거 아무리 길어도 가주어 it 꺼내놓고 못 바꿔요. 그러니까 무조건 길다고 다 가주어를 쓸 수 있는 건 아니죠. 지금과 같이 주어 부분이 엄청 길긴 하지만 핵심 주어가 일반 명사인 경우에는 아무리 그 뒤에 뭔가 덕지덕지 붙어서 이 부분이 길다 하더라도 가주어 it을 꺼내놓고 문장을 바꿔 적을 수 없습니다. 일반 명사가 핵심 주어일 때는 절대로 안 돼요. 자, 그러면 언제 우리가 가주어 it을 쓰느냐 볼게요. 요런 예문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. 어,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것은 네 건강에 도움이 된다. 자, 이 문장 시작하려면 이걸 먼저 써야겠다. 마시는 것은 도움이 된다. 이렇게 펼쳐가야 되잖아요. 자, 주어 자리에는 명사를 쓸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생각나는 단어는 동사밖에 없네. 마시다. 얘를 마시는 것이라고 명사처럼 바꿔주려면 우리는 동사를 명사로 바꿔야 돼. 동명사 영어에선 ing 붙여서 만들어줄 수 있고요. 첫 번째. 두 번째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어, 동사 앞에다가 to를 갖다 딱 하나 붙여주면 우리가 흔히 들어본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으로 얘도 마시는 것이라고 명사처럼 쓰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문장의 주어 요 둘 중에 하나로 시작해서 우리가 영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. 음, 마시는 것 첫 번째 to drink.
또 마시는 것 두 번째 drinking. 자, 주어 들어왔으니까 이제 문장 시작하는 거죠. 마시는 것은, 근데 뭘 언제 마시는 건지 여기까지 쫙 붙었습니다. 그죠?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은 주어 여기까지 들어왔고요. 이제 동사 이하 여기 들어왔습니다. 밑에도 똑같아요. 요렇게. 자, 이것도 보니까 야, 주어 엄청 기네. 어, 둘 다 엄청 길죠? 예. 그러면 둘 다 가주어를 꺼내놓고 또 문장을 바꿔 적을 수 있을까요? 어, 둘 다가 아닙니다. 얘만 가주어 꺼내놓고 문장 바꿀 수 있고요. 얘는 그러니까 ing 동명사 주어는 가주어 it하고 또 쓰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일 번 문장만 가주어 it을 예, 꺼내놓고 진짜 내용을 담은 to부정사는 문장 저 뒤로 빼는 예, 변형이 가능하다는 얘기죠. 자, 적어볼게요. 음. 그 다음에 to drink a glass of water. 예, 그 뒤에는 붙은 거는 똑같으니까 요렇게. 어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답이 나왔네요. 주어가 길 때여가 아니고요. 조건이 있어요. to부정사 주어가 길 때, 어, to부정사 주어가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을 때 가주어 it을 꺼내놓고 예, 진짜 내용을 담은 to부정사 주어는 요 뒤로 옮겨서 적는 요러한 문장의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그죠? 예. 어, 이렇게 적었다고 틀린 거 아닙니다. 이 문장도 맞아요. 그런데 이렇게 적는 걸 더 선호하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적어주자. 그 다음에 얘는 가주어하고 안 쓴다고 했으니까 그냥 요렇게만 쓰셔야 하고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오해 일 번은 풀렸습니다. 그러면 오해 이 번이 뭔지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또 많은 분들이 이런 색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 아, 맞다. 가주어 it은 that절하고도 나오죠? 라고 대, 말을 하세요. 이거 괜찮습니다. 이건 오해는 아닌데 부족해요. 자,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또 볼게요. 일단은 여기 예문 한번 볼까요? That 뒤에 여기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제 우리 절 나온 겁니다. 그죠? 자, 어디까지 이어지나 보죠. 어, 그들이 어, 그들의 휴가를 저기 해변이 아니고 산에서 보내기로 결정했던 것이 예, 노란색 부분이 다 주어고요. 이제 여기가 문장의 진짜 동사 어, 예기치 않은 것이었다. 그죠? 음, 이 부분이 문장 전체의 주어 이렇게 가는 거죠. 그죠? 자, 엄청 기네. 그죠? 예, that이 절을 데리고 엄청 길게 주어를 차지하고 있으니 이것도 보기 안 좋아서 정말 가주어 it을 예, 의미 없지만 꺼내놓고 진짜 내용을 담고 있는 that절은 맨 뒤에다가 이렇게 옮겨 쓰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설명 맞아요. 그런데 제가 왜 부족하냐고 말씀을 드린 것이냐? 잘 볼게요, 여러분.
문장에 주어 자리를 지금 꿰차고 있는 절이 나왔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 절의 역할은 뭘까요? 주어 자리에는 명사밖에 못 들어간다고 했으니까, 그죠? 어, 이것은 우리 명사절이라고 불러주고요. that이 명사절을 만들어주는 가장 대표적인 도구이긴 한데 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예. 다른 명사절도 얼마든지 가주어, 진주어 구문에 쓸 수 있습니다. 다른 명사절 뭐가 있나 볼까요? 예. it, that만 명사절이 아니고요. 예, whether 얘도 명사절 만들어줄 수 있고요. 갖가지 의문사 모두 다 명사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that절하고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, 예, 모든 명사절하고 나옵니다. 명사절에는 얘가 가장 대표적이지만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걸 확장해서 알아주셔야 돼요. 해석 해볼까요? 뭐 얘는 이미 했으니까 됐고, 예, 뭐 이러이러이러하다는 것이 예기치 않았다. that절 안에는 팩트가 담기죠. 자, whether가 만들어주는 명사절 안에는요, question, 의문의 내용이 담깁니다. 그래서 해석해 볼게요. 음, whether the team will win the championship. 그 팀이 우승을 할 건지 말 건지가 예, 진주어에 대, 여기 대입하셔야 되죠. 진짜 내용을. 그 팀이 우승을 할 건지 말 건지가 어, 시즌의 이 시점에서는 여전히 불확실한 상태로 남아있다. 오케이. 예, 이것도 얼마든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whether만 의문의 내용을 담나요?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의문사, 언제, 어디서, 왜, 어떻게 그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들이요. 다 의문의 내용을 담고 명사절 만들어줄 수 있으니 얘도 가주어, 진주어 구문에 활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해서 해석하시면 그녀가 어, 왜 사퇴하기로 결정했는지는 여전히 동료들한테 예, 뭔가 확실치 않습니다. 불명확합니다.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오해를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, 자, 가주어 it은 주어가 길 때요. 이것만으로는 오해의 소지가 너무 많아요. 어떤 주어가 길 때? to부정사 주어가 길 때. 그리고 또 어떤 경우 명사절이 주어로 나올 때. 근데 명사절에는 얘만 있는 게 아니고 예, question의 내용을 담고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으니 우리가 가주어하고 짝이 되는 진주어로는 이런 것들을 폭넓게 생각해 줘야 된다.